시설물 안전기반 플랜트 통합위험관리 패키지 기술 개발. 국민의 삶을 더 안전하게 국가가 책임집니다. 플랜트는 대표적으로 제철, 화력, 석유, 가스 플랜트 등이 있고 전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플랜트 시설물은 화재, 폭발, 지진으로부터 노출되어 국가적 대형 사고로 이어질 고위험 시설물로 국가주도 안전기술의 개발이 절실합니다. 안전한 플랜트 시설물 관리를 위하여 국토교통부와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에서 지원하는 국가 R&D의 한국건설기술연구원을 중심으로 17개 기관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연구과제는 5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기술 1은 화재 위험도 기반 안전관리 기술을 연구하며 화재 위험도 평가 기술, 방어구획 설계 및 화재 모니터링 기술, 화재 위험도 기반 안전관리 기술 연구를 수행합니다. 구성기술 2는 폭발 위험도 기반 안전관리 기술을 연구하며 가스 누출, 폭발 정량적 예측, 평가 및 위험도 평가, 폭압에 의한 구조 거동 해석 기술, 성능 기반 방폭 설계 지침에 대하여 연구를 수행합니다. 구성기술 3은 내진 안전관리 기술을 연구하며 제철, 화력발전, 석유화학, 가스 플랜트를 대상으로 내진 기반 기술 연구를 수행합니다. 구성기술 4는 통합위험관리 시스템을 연구하며 구성기술 1, 2, 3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재난 시나리오 빈도 분석 및 확률 모델링을 통하여 통합위험관리 시스템 구축에 대한 연구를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구성기술 5는 안전성능 검인증 기반 및 제도의 선진화 연구를 수행합니다. 안정성 시험 평가, 인증 체계를 마련하고 안전 관련 법과 제도의 선진화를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연구를 통해 정책적, 경제적, 기술적으로 우수한 연구 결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안전사회를 실현하여 국민이 안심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도록 우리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